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계속 이어서 조수사에 대해서 나갑니다. 오늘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켤레를 나가겠습니다. 뭐 양말, <laughs> 신발, 뭐 샌들 <laughs> 그런 것을 살 때 사용을 합니다. 켤레, 몇 켤레 이렇게 한자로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읽는 것은 속구라고 합니다. 속구. 몇 켤레 하면 何そく, 何そく, 何そく. 같이 한번 해볼까요? 何そく. 한 켤레는 一足, 一足, 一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一足. 두 켤레는 二足, 二足, 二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二足. 세 켤레는 三足, 三足, 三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三足. 네 켤레는 四足, 四足, 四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四足. 다섯 켤레는요. 五足, 五足, 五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五足. 여섯 켤레는 六足, 六足, 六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六足. 일곱 켤레는 七足, 七足, 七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七足. 여덟 켤레는 八足, 八足, 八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八足. 아홉 켤레는 九足, 九足, 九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九足. 열 켤레는 十足, 十足, 十足. 같이 한번 해볼까요? 十足. 何足, 何足, 何足. 一足, 一足, 一足. 二足, 二足, 二足. 三足, 三足, 三足. 四足, 四足, 四足. 五足, 五足, 五足. 六足, 六足, 六足.
나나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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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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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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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크, 주소크, 주소크. 이 방에는 짚신이 몇 켤레 있네. この部屋には草履が何足あるね。この部屋には草履が何足あるね。この部屋には草履が何足あるね。 같이 한번 해볼까요? この部屋には草履が草履 짚신을 얘기합니다. 何足あるね. 세 켤레 사면 돼. 三足買えばいい。三足買えばいい。三足買えばいい. 같이 한번 해볼까요? 三足買えばいい。三足買えばいいの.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되고. の를 넣어서 한번 더 해볼게요. 三足買えばいいの。三足買えばいいの。三足買えばいいの。 같이 한번 해볼까요? 三足買えばいいの。三足買えばいいの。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짧죠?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